봄에 예쁜 매화꽃이 폈던 나무니까 지금 열리는 이 열매는 매실이 맞겠죠? 어쩌면 매실이 이렇게 깔끔하고 깨끗하게 열릴 수 있을까요? 와, 많이 열렸어요. 복숭아는 이렇게 많이 솎아서 많이 따서 버리더라고요. 한 열매 한두 개만 남겨놓고. 그런데 매실은 엄청 많이 열렸네요. 아, 매실이 이렇게 깔끔하군요. 매실이 초록색이 정말 예쁘죠? 와, 매실이 정말 많이 열렸네요. 매화꽃이 그렇게 예쁜데 이렇게 덜 익은 어린 매실도 초록색이 깨끗하고 깔끔하게 예쁘네요. 와, 매실이 정말 많이 열렸어요.